안녕하세요. 다묘한 끼냥이네 끼집사입니다. 작년에 올렸던 고양이 용품 백 가지 영상이 오랫동안 사랑을 받으며 많은 분들이 고양이 키우는데 도움을 정말 많이 받았다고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작년에 올렸던 영상이라 가격 변동도 많이 생겼을 뿐더러 없어진 용품도 있다 보니 새로 업데이트를 해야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 정말 열심히 만들어서 new 버전으로 고양이 용품 추천 백 가지를 새로 들고 왔습니다. 일 년 동안 제가 많은 고양이 용품을 써봤을 거고 신상품도 새로 나왔을 거 아닙니까? 그리고 용품을 사용해보면서 새로 알게 된 꿀팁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이번에 만든 자료에서는 제품 설명도 자세히 넣었고 이미지도 큼지막하고 또렷한 걸로 넣어서 예전 자료보다 훨씬 더 좋아졌다는 거를 느낄 수 있도록 아주 열심히 만들었고요. 제가 만든 무료 자료 사용 설명법은 영상 끝부분에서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고, 연말이 다가오는 만큼 다묘한 끼냥이네에서 사용하면서 정말 좋았던 best of best 용품 다섯 가지 정도를 소개해보면서 영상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옹! 우선 이번 연도에 사용해보면서 정말 좋았던 고양이 용품 다섯 가지 정도를 골라보았는데요. 선정 기준은 다묘가정 특성상 용품을 사면 교체 주기가 너무 짧기 때문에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고 품질도 좋으면서 효과를 진짜 제대로 톡톡히 보았던 제품들 위주로 골랐고요. 그럼 지금부터 하나씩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 제품은 펫 오공이 원목계단입니다. 이 제품은 제가 지난번에 공동구매를 추진했던 제품이었는데요. 제가 첫 번째로 이 제품을 왜 골랐냐면 안 쓰던 수직 공간을 야옹이들이 기가 막히게 쓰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이 원목계단을 서랍장 옆에 놔주고 나서 바로 이 서랍장 위가 고양이들이 자주 찾는 명당이 되었는데요. 서랍장만 있을 때는 식탁에서 건너가거나 가끔 올라가는 정도로 이 공간을 잘 활용하지 않았었는데 원목계단을 여기 놔주고 나니 view 맛집이 돼서 고양이들의 최고의 휴식처가 되었어요. 보통 다른 분들은 침대 옆에 계단처럼 놔주곤 하시는데 저희 집은 침대가 없기 때문에 이 공간을 그대로 냅두기가 너무 아까운 거예요. 그래서 원목 계단을 놔주고 여기 이렇게 올라가는 거야 라고 낚싯대로 놀아주면서 알려주니 정말 좋은 놀이터와 휴식처가 되었고, 무엇보다 가장 좋았던 건 나이든 노묘 친구들도 이곳을 올라온다는 거예요. 관절이 약해지기도 하고 맨날 바닥 생활을 했던 야옹이들이 너도 나도 할 거 없이 여기를 올라와 준다는 게 진짜 이 원목 계단 덕분이다라는 생각이 들기도 했고, 가끔 기분 좋으면 여기 위에 올라와서 몸도 비비꼬고 놀기도 하는데 와, 이거 진짜 여기에 놔주길 정말 잘했다라는 생각이 볼 때마다 들었어요. 일단 일반 박스 놔주는 것보다도 안전하면서 미관상 깔끔하기도 하고 원목이라 가격은 좀 있지만 고양이들이 제가 원했던 대로 활용을 너무 잘해줘서 첫 번째 베스트 용품으로 뽑았습니다. 한 가지 팁을 알려드리자면 고양이한테 원목 계단 사용 방법을 알려주실 때 계단마다 간식을 올려주고 직접 올라갈 수 있게 반복을 한다든지 낚싯대나 좋아하는 장난감으로 오르락내리락 할 수 있게 반복을 시켜주면 그 다음부터는 알아서 스스로 사용하게 되니 이렇게 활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두 번째 용품은 펫타임즈라는 브랜드의 스크래처와 포켓 캣닙 쿠션입니다. 제 영상을 보시면 항상 놓여져 있는 이 스크래처와 바닥에 널브러져 있는 캣닙 쿠션을 쉽게 발견하셨을 텐데요. 이 두 가지 용품을 두 번째 베스트 용품으로 뽑은 이유는 정말 오랫동안 쓸 수 있는 내구성과 가성비 때문에 뽑았습니다. 우선 소파 스크래처는 다른 스크래처와 다르게 소파 틀이 있고 거기에 스크래처 리필을 끼워서 사용하는 반조립식 형태인데, 가장 큰 이 스크래처 같은 경우는 작년에 조립해서 아직까지도 쓸 정도로 진짜 진짜 정말 튼튼하고요. 제가 영상에서 여러 번 말씀드렸겠지만 토를 했다면 토한 부분만 교체한다든지 다른 곳보다 유난히 잘 긁는 팔걸이 부분만 따로 교체한다든지 이렇게 필요한 상황에 맞춰서 부분적으로 교체 사용이 가능하다는 매력이 있어서 아홉 마리 고양이를 키우는 저희 집에서 인생 스크래처라고 할 정도로 진짜 정말 애정하는 스크래처고요. 처음에 구매할 때 아, 스크래처 치고는 너무 좀 가격이 있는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막상 사용하면 통째로 갖다 버리고 통째로 교체해줘야 하는 다른 스크래처보다 훨씬 더 가성비 있게 느껴지기 때문에 저도 이걸 일 년째 쓰다 보니까 아, 이게 진짜 비싼 게 아니구나를 깨닫게 되었고요. 펫타임즈 사장님이 튼튼함과 가성비를 좋아하시는 건지 캣닙 쿠션도 또 그렇게 만드셨더라고요. 짜잔! 이게 바로 그 포켓 캣닙 쿠션인데 캣타워나 캣폴에 부착되어 있는 그 스크래처 재질로 되어 있고요. 이 작은 주머니에 캣닙을 교체해서 계속 넣어줄 수 있는데 여러 종류의 캣닙 쿠션을 써봤지만 이것만큼 질기고 튼튼한 캣닙 쿠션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지나가다 눈 마주치면 야옹이들이 비비고 뒷발 팡팡하고 진짜 많이 처맞기도 처맞았을 거예요. 정말 오랫동안 몇 개월 사용한 것 같은데 이렇게 좀 뜯어지고 튀어나온 정도지 마감이나 다른 부분은 아직 완전 짱짱하거든요. 진짜 막 쓰기 너무 좋고요. 제 생각엔 여기 업체 사장님이 진짜 편하게 막 쓰기 좋은 제품을 너무 잘 만드시는 것 같은데 아무튼 펫타임즈 소파 스크래처와 포켓 캣닙 쿠션은 한 번 사두면 진짜 질릴 정도로 오래도록 사용할 수 있어서 아무리 고양이 용품이 대부분 소모품이라고 하지만 용품 교체 주기가 짧은 다묘 가정에서는 대환영받는 그런 용품이기 때문에 두 번째 베스트 용품으로 뽑아봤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 세 번째 용품은 바로 이 옆에 있는 보울보울 펫 씻기 고양이 밥그릇인데요. 저희 집에 다양한 모양과 색깔이 있을 정도로 너무너무 잘 쓰고 있는 밥그릇입니다. 이것도 제가 작년에 영상을 올렸었는데 그때 사용했던 그 그릇을 아직도 쓰고 있는 거여서 세 번째 추천 용품에 올리게 되었고요. 일 년을 사용하면서 그릇이 벗겨진다든지 설거지하면서 깨진다든지 그런 적이 한 번도 없었어서 처음에 구매할 때만 가격이 높았을 뿐이지 처음과 똑같은 품질에 진짜 깜짝 놀란 제품입니다. 물론 집에 다른 그릇들도 있지만 사용하다 보면 색이 바랜다든지 밑에 구멍이 있는 제품은 물이 들어가 곰팡이가 생기기도 했고 겉에 칠한 유광이 벗겨지기도 하고 심지어 로고도 흐릿해지기까지 했지만 보울보울 펫 씻기는 스크래치가 조금 생겼을 뿐 아주 아주 멀쩡했고 그릇을 통째로 씻어줘야 하는 일체형 그릇과 달리 높이를 담당하는 스탠드 부분은 그대로 냅두고 위에 그릇만 설거지해주면 되니 관리도 전체적으로 정말 정말 쉬웠던 밥그릇입니다. 잘 먹는 간식을 보관하는 창고로 활용할 수도 있고 그릇을 통째로 들고 왔다 갔다 하는 정신없는 밥 시간을 좀 더 쉽게 만들어줘서 개인적으로는 최고의 밥그릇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요. 밥도 잘 먹지만 깊이가 깊은 식기도 따로 있어서 물을 떠주니 물도 잘 먹고 물 갈아주기도 편해서 이렇게 사용하고 있습니다. 한 번 사두면 오래도록 쓰기도 하면서 예쁘기까지도 한 품질 좋은 야옹이 밥그릇을 찾으신다면 보울보울 펫식기 진짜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그 다음 네 번째 용품은 바로 화장실 용품인데요. 정글몬스터 쏙쏙 매트와 굿바이 푸푸 가루 탈취제입니다. 저희 집에 없어서는 안 될 똥간 용품 두 가지가 바로 이 용품들인데요. 그동안 일체형 사막화 매트를 썼었는데 사막화를 막아보려고 큰 사이즈를 썼었지만 사이즈가 크다 보니 모래를 버릴 때도 좀 불편했고 매트 위에 토하거나 청소할 때 그런 부분도 불편했어요. 무엇보다 화장실을 놔주는 곳마다 공간이 제각각 다 다른데 그 각각 다른 공간 사이즈에 맞춰서 사막화 매트를 찾는 게 진짜 참 어렵더라고요. 그런데 이 쏙쏙 매트는 타일 형태로 되어 있어서 공간 제약받지 않고 원하는 만큼 이어붙여줄 수도 있었고 가위로 오려서 사용할 수도 있는 특장점이 있어서 틈새가 살짝 생기는 애매한 공간도 틈틈이 메워줄 수 있었고, 야, 해보니까 진짜 참 좋더라고요. 부분적으로 떼어내서 청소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어서 야옹이가 토했을 때 그 부분만 똑 떼내서 물로 한번 슥슥 헹궈주고 방수가 되는 재질이어서 마르기도 금방 말라서 청소를 한결 간편하게 해준 효자템이기도 했습니다. 이 쏙쏙 매트를 넓게 깔아준 덕분에 거실 사방으로 튀는 모래 알맹이 양이 현저히 줄어들기도 했고요. 고양이 모래를 고를 때 항상 걱정했던 그 사막화, 근데 이제는 이 매트를 깔아주고 나서 오히려 품질 좋은 고양이 모래를 선택하는데 고민이 많이 줄어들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앞서 한 가지 더 있다고 한 화장실 용품, 바로 요거 굿바이 푸푸 가루 탈취제인데요. 거실에 화장실을 여러 개 놓다 보니 똥간 냄새도 당연히 나기 마련인데 그 전에는 스프레이 형태의 액체형 탈취제를 사용했었거든요. 근데 이 스프레이의 가장 큰 단점이 모래에다 직접적으로 뿌리면 모래가 눅눅해진다는 그런 단점이 있었어요. 그래서 모래를 오래 사용하지 못하기도 했는데 이 굿바이 푸푸를 알게 된 이후에는 몇 개월간 계속 써보니 냄새도 잘 잡아주기도 하지만 가루 형태라 모래가 뽀송해지는 게, 야, 이게 진짜 정말 마음에 들더라고요. 향은 숲향, 피톤치드 향이 나는데 처음에 맡으면 와, 냄새가 이거 너무 강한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향이 약하지는 않아요. 근데 이게 막상 모래에 뿌리면은 그 샤한 암모니아 냄새랑 모래의 꿉꿉한 냄새를 진짜 거짓말처럼 싹 잡아주더라고요. 가장 걱정되었던 게 이게 향이 너무 강하다 보니까 야옹이들이 화장실을 안 쓰면 어떡하지? 요거였는데 오히려 꾸렁내 나던 화장실에서 뽀송하고 향긋한 냄새가 나니까 야옹이들이 더 좋아했습니다. 팁이라 하면 탈취가 약하다는 특징을 가진 카사바 모래랑 같이 쓰면 시너지가 너무 좋고요. 일주일에 한 번 정도 똥간 청소하다가 어? 냄새가 좀 올라오는데 싶을 때 한 뚜껑 뿌려주시면 됩니다. 가루를 너무 많이 뿌리면 모래 밑으로 가라앉을 수 있으니 무조건 많이 뿌린다고 좋은 점이 아니라는 거 요 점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용품은 바로 이거! 틈새 공간 활용에 너무 좋았던 캣돌 창틀 해먹입니다. 수직 공간을 만들어주다 보면은 창가 쪽의 공간을 많이 살펴보게 되는데요. 캣타워를 놓자 하니 공간 차지가 많이 되는 것 같기도 하고, 그렇지만 바깥 구경은 시켜주고 싶고, 근데 이럴 때 창틀에다가 요거 하나만 설치해주면 진짜 근사한 수직 공간이 완성이 됩니다. 최소한의 공간만 사용하기 때문에 저희 집은 동생들이 사용하는 작은 방에 설치해주기 너무 좋았고요. 창틀 사이가 좁아서 야옹이들이 올라가면 조금 아슬아슬한 느낌이 있었는데 안전한 지지대 역할도 해주기까지 해서 정말 마음에 들었던 제품입니다. 칠 킬로그램 넘는 모야가 올라가도 흔들리지 않았고 십오 킬로그램까지 버틴다고 해서 걱정 없이 쓸 수 있었고요. 스크래처도 붙일 수 있고 천 해먹, 투명 해먹 등 취향껏 선택할 수 있어서 야, 이거 진짜 아이디어가 기막힌 제품이다 라는 생각이 드는 그런 제품이었습니다. 인테리어 팁을 알려드리자면 창틀 해먹 설치해주시고 나서 지지대처럼 밟고 올라갈 수 있는 서랍장이나 미니 캣타워, cat pole 등을 옆쪽에 배치해주시면 공간이 작은 방이어도 기깔나는 수직 공간을 만들어줄 수 있으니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야옹! 이렇게 해서 다묘한 끼냥이네에서 뽑은 이천이십오 년 best of best 고양이 용품 다섯 가지를 소개해 보았는데요. 이 다섯 가지 제품 말고도 쓸만하기도 하고 고양이 집사한테 도움이 되는 용품들이 무궁무진하게 많았지만 영상으로 전부 소개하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어서 노션으로 자료를 직접 만들어 보았고요. 제가 직접 사용해보고 괜찮았던 제품들 백 가지를 이미지와 가격, 사용 팁, 구매 사이트를 적은 자료인데 전체를 누르면 순서대로 보실 수 있고 갤러리를 누르면 이미지와 함께 보실 수 있습니다. 각 용품마다 제품명 옆에 열기를 누르면 상세한 정보들을 확인하실 수 있고, 제가 최대한 많이 검색을 해서 가장 저렴하고 신뢰할 수 있는 사이트를 구매 링크로 넣었는데 아시다시피 상품 금액은 업체 사정에 따라 변동될 수 있어서 제가 적어놓은 금액과 다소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요거 참고해 주시고요. 한 가지 더 아셔야 하는 건 제가 넣은 구매 링크가 전부 다는 아니어도 일부분은 네이버 브랜드 커넥트 혹은 쿠팡 파트너스 링크로 넣었어요. 여러분들이 이 링크를 통해서 구매를 하신다면 저한테 일정 수수료가 들어오는데 작년에 배포한 자료에서는 그렇게 안 했지만 이번에는 왜 그렇게 했냐? 제가 지갑 사정에 여유가 있을 때마다 종종 기부를 하곤 했는데 아직 채널이 많이 크지도 않고 영향력이 그렇게 크지 않기 때문에 좋은 일을 하고 싶어도 고양이 아홉 마리를 키우다 보니 다소 좀 무리가 있더라고요. 저도 힘든 시절을 살았던 적도 있었고 도움이 필요할 때 도움을 받지 못해서 힘들었던 적도 있었고, 영상을 올라가는 시점을 기준으로 연말, 연초가 다가오기 때문에 추운 계절을 보내야 하는데 어려움이 있으신 분들이 계실까봐 조금이나마 따뜻함을 전해드리고 싶기도 했고요. 구독자님들은 필요한 정보를 얻어가면서 이왕이면 함께 좋은 일을 도모하자는 취지에서 파트너스 링크를 넣게 되었습니다.
열심히 자료를 만든 저는 따뜻한 아메리카노 한 잔이면 충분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고요. 자료를 받는 방법은 고정 댓글에 있는 구글폼을 작성해 주시면 자동 이메일 발송 시스템을 걸어놨기 때문에 아무리 늦어도 십 분 이내로 작성해 주신 이메일로 자료를 받아볼 수 있으니 폼 작성 후 메일을 못 받으셨다면 다시 한번 작성 부탁드립니다. 진짜 간혹 가다가 이메일 주소를 닷컴으로 써야 되는데 닷컨으로 쓰셔가지고 발송이 안 됐던 적도 은근히 있었고 아이디에 오타를 적어 놓으신 분들도 꽤나 있었기 때문에 꼭 이메일 주소 정확히 적었는지 다시 한번 확인 부탁드리고요. 자료를 받아보신 후 사용하시다가 궁금한 점이 생기신다면 언제든지 편하게 댓글로 달아주시고요. 저는 다음에 더 유익하고 즐거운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